요시다 코조 목사님은 1982년 이란 친선 선교협력회 파송 선교사로 내한하신 이래 44년간 숭고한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한국 사회와 교회에 사죄와 평화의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그 때문에 많은 한국 국민들과 크리스천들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일본인 방한자들을 제암교회, 서대문 형무소, 독립기념관 등 항일 역사의 현장으로 안내하여 한일 근대사의 역사를 바로잡는 한일 사죄와 화해의 선교사 역할을 감당하셨습니다. 또한 서울 일본인 교회 목사 44년, 영락교회 일본어 성경지도 목사 41년, 한국성서대학교 일본어 강사 32년을 시무하심으로써 다음 세대를 양성하는 일에도 헌신하셨습니다. 이에 한국교회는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오늘 수상은 사위 되시는 목사님께서 수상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됩니다. 네.